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천십팔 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짧고 굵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십칠 회차의 당번 십이 번, 십팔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삼십 번, 삼십사 번 보너스 번호 삼십이 번이 나와주었고요. 단번대에서는 어, 이번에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십 번대에서 십이 번, 십팔 번, 이십 번대 이십이, 이십삼, 삼십 번, 삼십 번대 삼십사 번 출연이 되었고요. 사십 번대 전멸, 사십 번대 전멸이 되었습니다. 현재 단번대에서는 삼 주간 전멸 중이고요. 십 번대에서는 사 주간 출연, 이십 번대 오 주간 출연 중, 삼십 번대 삼 주간 출연, 사십 번대 전멸, 한 주 출연하고 이번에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천십팔 회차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삼십 번대, 삼십 번대에서 이번에 현, 최근 들어 사십 번, 아, 단번대, 단번대가 사십삼 회로 치고 나왔었죠. 사십 번대와 동일하게 계속 가다가 삼십, 단번대가 사십삼 회로 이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이제는 또 삼십 번대에서 또 치고 나올 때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삼십 번대 지금 현재 삼 주간 출연 중이고 충분히 삼십 번대에서 전멸이 될 확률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삼십 번대 유심히 한번 전멸 한번 봐주시고요. 마찬가지 여기 십 번대는 여전히 이십구 회로 제일 저조하게 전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번대 일 등, 삼십 번대 이 등, 그리고 사십 번대가 삼 등, 이십 번대 사 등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가로 패턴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일 라인, 일 라인, 그리고 육 라인, 칠 라인 세 구간에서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 라인, 육 라인, 칠 라인. 이 라인 같은 경우에 현재 일 주간 출연, 삼 라인 이 주간 출연, 사 라인 오 주간 출연, 오 라인은 삼 주간 출연, 육 라인, 칠 라인 전멸, 칠 라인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오 주간 전멸이죠. 오 주 동안 전멸이죠. 칠 라인에서는 또 사십 번대가 이번에 나올 때가 되었죠. 사십 번대, 사십 번대 나올 때가 되었다. 가로 패턴에서 이번에 천십팔 회차에는 사 라인 오 주간 출연 중인 사 라인과 삼 주간 출연 중인 오 라인, 사 라인, 오 라인 두 구간을 전멸 예상 구간으로 한번 잡아보고 있고요. 네, 전멸 횟수로 한번 보시면 제일 저조한 구간은 사 라인 그리고 육 라인 오십사 회로 제조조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전멸이 제일 많이 되는 구간 칠 라인, 칠 라인, 두 번째로는 오 라인 육십칠 회로 두 번째로 이렇게 전멸이 되고 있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로 패턴에서는 사 라인과 오 라인 전멸 예상 구간으로 잡고 있다. 그리고 세로 패턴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삼 라인, 칠 라인 두 구간 전멸되었었습니다. 현재 일 라인 같은 경우에 이 주간 출연 중이고요. 이 라인 일 주간 출연, 삼 라인은 이 주간 전멸, 사 라인 일 주간 출연, 오 라인 같은 경우에 구 주간 출연, 육 라인 이 주간 출연, 칠 라인은 일 주간 전멸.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세로 패턴에서는 더욱더 쉽게 현재 구 주 동안, 지난주차 또 나와버렸죠. 구 주 동안 오 라인, 오 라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 라인을 강력하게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번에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 주 동안 전멸이기 때문에, 어, 위로 올라가 보시면 동해 복권이 시작되고 나서 제일 많이 나왔던 횟수가 팔 주, 이때, 이때죠. 팔백칠십 회 때부터 팔 주간 나왔었고요. 그 뒤로는 팔 주간 이후로 처음으로 구 주 동안 이번에, 이번에 차에 장기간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과연 또 십 주가 또 될 수가 있겠지만, 어, 구 주 동안 나왔기 때문에 천십팔 회차에는 더욱더 전멸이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오 라인이 팔십이 회로 전멸이 제일 많이 되고 있는 구간이고요. 두 번째로 칠 라인, 칠 라인이 칠십이 회, 칠십이 회, 제일 적게는 오십이 회로 삼 라인이 제일 적게 전멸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로 패턴 오 라인, 가로 패턴 사 라인, 오 라인, 번호대 전멸 삼십 번대 구간, 전멸 예상 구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조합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